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여러분 안녕하세요. 퍼스널 컬러 강사 김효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1시간 정도 저와 함께 퍼스널 컬러 이미지 메이킹 강의를 들으실 건데요. 네, 컬러를 가지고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사진도 굉장히 많이 준비했고요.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사람을 아름답게 하는 사람, 삶을 아름답게 하는 강사 김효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는 미용실도 운영하고 있고요. 네, 퍼스널 컬러 협회 회장이기도 하고, 그리고 색채 심리 전문가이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물어봐요. 뭐 하는 사람이에요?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 저는 이 모든 일들을 통해서 사람을 아름답게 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사가 된, 그리고 또 이 컬러를 가지고 사람들과 나의 컬러를 찾는 일들을 하게 된 이유가 이 사진 하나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 사진을 보면 뭘로 보이시나요? 네, 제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과 이런 강의들을 하면서 이 사진을 보여드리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답을 해요. 사과? 떨어진 사과, 상한 사과, 배, 모과, 체리 뭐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여기에 있는 사진은 전부 다 사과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5학년 딸을 키우고 있는데요. 저희 딸이 어느 날 사과를 그리라고 했더니 이상한 모양을 그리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크레파스 색을 다 갖다 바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아, 큰일 났다. 나 이 아이를 어떻게 키우지? 너무 남다른데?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 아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엄마 사과 다 달라. 지금 초등학교, 유치원 아이들은요, 실제로 사과 농장에 가서 사과를 따보고 맛보고 비교해보고 이런 체험을 하면서 자라고 있어요. 근데 우리들은, 그리고 또 우리 윗세대들은 사과는 동그랗고 빨개요 라고 배웠죠. 그래서 내 사과와 옆에 있는 사과가 다르면 이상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은 그 사과가 다르다는 걸 알면서 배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1시간 저한테 수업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나는 그럼 무슨 색일까? 나는 옆에 있는 친구와 옆에 계신 분들과 어떻게 다를까를 고민하신다면 오늘 강의는 성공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으로 이 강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뭘로 보이시나요? 네, 우리가 <clears throat> 여러 가지 눈에 보이는 이미지들을 알고 있죠? 이 부분이에요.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아는 만큼만 보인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엉덩이로 보이는지도 알아야 하고 원래 손목이었다는 사실도 알아야 합니다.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생각해 보세요. 내가 손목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또 한 가지는 엉덩이로 보인다는 사실도 모른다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죠. 사람들이 너 엉덩이니까 가서 똥 싸 라고 얘기할 거라고요. 그런데 내가 손목이라는 걸 모르면 변기에 앉아서 아, 왜 난 똥이 안 나오지? 하고 이런 고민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내가 손목이라는 사실을 알면 미안, 나 엉덩이로 보였어? 나 손목이었는데? 하고 팔찌라도 하나 차는 선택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알아가는 과정을 다양한 방법들을 통해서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 제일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것 중에 하나가 MBTI 들어보셨어요? ENFP냐, ESTP냐 이러면서 너는 E야, 나는 I야 이런 질문들 괜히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런 대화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MBTI나 애니어그램이나 색채심리나 심리테스트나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가 어떤 컬러인지를 알아가는 다양한 도구들 중에 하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컬러라는 도구를 통해서 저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왜냐하면 요즘 이런 세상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사진들처럼 세상에는 패션과 헤어와 메이크업의 기술이 엄청 발달했어요. 지금 보이는 이 사진에 있는 6명의 사람은 같은 사람입니다. 아티스트 C님이라고 불리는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예요. 근데 이 친구가 헤어 메이크업 그 기술을 굉장히 잘 구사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너무 다른 모습으로 다른 캐릭터로 표현이 가능해요. 다시 말하면 지금은 내가 원하는 그 어떤 모습도 표현할 수 있는 세상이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나를 잃어버리기도 너무 쉬운 세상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모습을 원하는지 그리고 내가 원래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태어났는지 지금부터 탐색해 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러지 않으면 이런 거 있죠. 유튜브에서 어떤 립스틱을 바른 친구가 아, 이 립스틱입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보여줘요, 화면에. 그래서 이 립스틱은 뭐 몇 번인데요 하고 발라요. 그럼 그 립스틱이 너무 예뻐서 사는 거예요. 근데 집에 와서 내가 바르면 어떤 느낌이 되냐면 왜 내가 바르면 김치 국물이 되냐고요, 그 립스틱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무슨 색인지 알고 나한테 입혀야 될 색이 무슨 색인지를 결정해야 되겠죠. 연예인들은 자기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캐릭터들을 정말 잘 표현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런 사람들조차도 이렇게 자기가 가지고 태어난 캐릭터대로 표현했을 때 가장 아름답다, 매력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여기 보이시나요? 네, 장기용이라는 배우인데요. 각 배우들이 가진 귀엽고 깜찍하고 사랑스러운 이미지, 자연스럽고 내추럴하고 엘레강스한 이미지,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 카리스마 있고 시크한 이미지를 가진 이 배우들이 가진 본인들의 이미지대로 표현했을 때 굉장히 매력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죠. 장기용이란 배우가 원래 처음에 나왔을 때는 굉장히 귀엽고 깜찍한 배우로만, 그래서 대학생의 역할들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되게 오래 산 구미호 역할을 딱 하더니 굉장히 클래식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묵직한 이미지를 표현하기 시작하면서 주연 배우급으로 올라오게 됐죠. 여자 배우들도 마찬가지. 이렇게 송혜교가 귀엽고 깜찍한 이미지를 가지고 태어났고요. 손예진은 여성스럽고 지적인 이미지, 네, 발랄하고 뭔가 클래식한 이미지, 섹시한 이미지, 이런 각 배우들조차도 가수들조차도 본인들이 가지고 태어난 캐릭터대로 표현됐을 때 매력있다, 이런 말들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게 내가 가진 캐릭터를 잡는 방식이고 그걸 컬러로 찾았을 때 가장 빠르더라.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이고요. 그 컬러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보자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우리가 사계절로 컬러를 구분할 겁니다. 세상의 모든 컬러를 다 제가 안내를 해드리면 좋겠지만 저한테는 딱 1시간밖에 주어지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안내를 해드릴까 좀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우리 사계절에서 자연에서 볼 수 있는 색으로 색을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봄에는 노란색이 좀 많이 섞여 있어서 따뜻하고 활발하고 귀엽고 생기 넘치는 컬러 이미지를 대표하는, 여름에는 흰색, 파랑색이 많이 섞여 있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많이 보던 파스텔 계열 컬러입니다. 네, 이런 컬러들이 어울리는 사람이라서 모던하고 심플, 내추럴, 엘레강스, 청순, 여성스러운 컬러 이미지들을 대표하더라. 가을은 황토색이라고 하죠. 우리 골드 베이스가 많이 섞여 있어서 네, 좀 더 풍성하고 고혹하고 성숙하고 웅장하고 럭셔리한 glamorous한 컬러 이미지를 대표하고요. 겨울은 블랙, 블루 베이스, 그래서 화이트, 블랙, 그리고 본인이 색을 내는 아주 선명한 형광색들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 그래서 시크, 모던, 섹시, 크리에이티브, 아방가르드 한 컬러들을 대표합니다. 이렇게 사계절의 컬러에 맞는 컬러 이미지들을 뽑아냈어요.
이렇게 만들어낸 이미지들에 맞게 우리는 헤어, 메이크업, 패션을 제안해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딱 가서 선생님들한테 다 이렇게 막 안내해드리고 다 진단해드리면 좋겠지만 저에게는 딱 1시간이고 더군다나 줌으로 강의를 하고 있어서 진단이 좀 어렵겠죠. 그래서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여러분들이 평소에 주로 좋아하는 색깔군이 어디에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색이 여러분의 성향과 그리고 좋아하는 이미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태어난 색은 얼굴에 댔을 때 내 얼굴을 밝게 만들고 선명하게 만들고 핑크빛이 도는 화사한 얼굴로 만들어요. 그거 우리 왜 TV에서 많이 보셨죠? 진단천 이렇게 돼서 진단해보는 거. 네, 그렇게 진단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내가 가지고 태어난 색이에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네 사계절 중에 나는 어디에 색이 더 좋더라를 한번 고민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평소에 아, 나는 좀 내추럴하고 청순하고 여성스러운 이미지들을 좋아하는구나, 또는 좀 노란색이 많이 섞여 있는 이 봄에 있는 색깔들이 내 눈에 더 많이 들어오고 좋더라 라고 하면, 아, 나는 따뜻하고 활발하고 귀엽고 발랄하고 생기 넘치는 이미지를 좋아하는구나 하고 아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컬러와 내가 가지고 태어난 컬러는 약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컬러들을 가장 잘 활용하는 데가 어디냐면 기업들이. 각 기업들을 대표하고 있는 회사의 로고들을 보시면 그 로고가 나타내는 컬러들이, 그 로고를 구성하고 있는 컬러들이 사실 그 회사의 이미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컬러들이 그 회사의 이미지들을 표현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컬러로 나를 표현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보이시나요? 가까이 봐드릴게요. 자, 이렇게 핑크색 립스틱을 바르고 있어요. 핫핑크색. 근데 이 핫핑크색은 좀 재미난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이 컬러는 겨울의 이미지입니다. 저는 퍼스널 컬러 겨울인데요. 그래서 개구진, 그래서 약간 요 딱딱하고 고상하고 점잖은이 아니라 요쪽 동적이고 딱딱한, 그래서 다이나믹하고 개성적인 컬러 이미지들의 포함이 많이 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연하고 흐린 색인지 귀여운 쪽인지 고상한 쪽인지 다이나믹한 쪽인지에 따라서 내가 좋아하는 성향, 성격, 이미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나에게 어울리는 성향, 성격, 이미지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럼 반대로 재밌는 얘기를 해드릴게요. 혹시 내 남편이 또는 내 아내가 요렇게 화려한 컬러, 그래서 다이나믹한 컬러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옷장에 이런 옷이 많다. 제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쪽에 있는 색들이 많다. 그러면 내 배우자는 굉장히 또렷하고 강하고 성향이 카리스마 넘치는 사람일 것이다 라는 추측이 가능하겠죠. 마찬가지로 잠시만요. 이쪽에 온화한 쪽, 요쪽의 컬러를 표현, 요쪽, 요 위쪽의 컬러들이 본인에게 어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또 이 컬러를 많이 사용하는 사람이 내 배우자라고 하시면 아, 온화하고 편안한 사람이구나 하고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컬러 하나만 가지고도요, 사람의 성향을 알 수 있고 좋아하는 취향을 알게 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읽기도 해요. 전문가들이라서. 컬러를 사용하실 땐 60대, 30대, 10 이라는 6대 3대 1의 디자인 표준 사용하는 비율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옷을 한번 지금 보세요. 내가 60% 가까이 되는 색을 무슨 색을 사용하고 있는가? 또 30%는 어느 정도 색을 사용하고 있나? 포인트 컬러는 어떤 걸 사용하고 있나? 6대 3대 10이라는 이 디자인 방식은 디자인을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그래서 주요색, 60%를 사용하는 색은 저를 사람이라는 구성을 이루고 있는 가장 기본색이 되는 거고요. 30%는 그 색을 받쳐주는 보조색이에요. 그리고 나머지 10%가 강조하는 색이 되죠. 저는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방식이 블랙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블랙의 옷들을 다 사용하고 보조색으로는 연한 화이트인데 약간 회색이 섞여 있는, 연한 회색이 섞여 있는 화이트에 가까운 색을 보조색으로 사용하고 강조색은 이렇게 핑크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강조색, 나에게 잘 어울리는 색이니까 이것만 할 거야가 아니라 그 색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우리는 좀 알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우리가 색을 삶에서 활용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을 가지고 왔어요. 그 중에 팬톤의 올해의 컬러라는 컬러가 있습니다. 혹시 팬톤의 올해의 컬러라고 들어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팬톤이라는 회사는 원래 페인트를 만드는 회사였는데 이 회사는 매해 1월에 아, 올해는 이런 컬러가 유행할 거야.
그리고 올해는 이런 색이 전 세계의 문화, 예술, 교육, 과학, 정치에 사용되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매해마다 이렇게 다양한 컬러를 내놓았고요. 올해는 베리페리라는 컬러를 내놓았습니다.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 그래도 오늘 저한테 컬러 배웠는데 한 가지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매해 1월 달에 팬톤의 올해의 컬러를 발표를 하면 여러분들이 그 팬톤의 올해의 컬러만 보셔도 전 세계의 트렌드의 맥을 잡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말했던 팬톤의 베리페리라는 컬러는 이렇게 약간 보랏빛인데 보랏빛 중에서도 약간 블루가 좀 많이 섞여 있는 보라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컬러가 유행한다고 해서 그냥 헤어, 메이크업, 패션, 인테리어만 쓰이는 것이 아니고요. 이 컬러는 컬러가 가지고 있는 언어가 문화예술, 교육, 과학, 정치 전 분야에 영향을 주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레드가 섞여 있는, 그리고 블루가 섞여 있는 이 베리페리라는 바이올렛 컬러는요. 레드가 주는 어떤 움직이고 역동적이고 활동한다, 생기를 준다 라는 이 컬러 언어와 블루가 가지고 있는 충실하고 변하지 않고 지속적인 차분한 이미지를 함께 섞어서 만든 컬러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2022년도에는 그래 움직여보자, 활동을 해보자. 그렇지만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방식을 먼저 해보자. 안전하게. 그래서 우리가 믿을 만한 일들부터 해보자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트렌드를 읽으면 우리가 또 올해 어떻게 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있겠죠. 이 베리페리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컬러로 사용되어 있고요. 실제로 팬톤이라는 컬러에서 회사에서 올해 이 컬러야 라고 내놓으면 그 컬러를 가지고 이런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되고 있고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 베리페리가 유행이니까 인테리어도 베리페리, 메이크업도 베리페리, 헤어도 패션도 다 베리페리 해서 우리가 보라돌이로 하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 유행하는 베리페리를 내 삶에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그러면 나는 무슨 색인가에서 시작해야 되겠죠. 퍼스널 컬러는 다시 말하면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만의 색에서부터 시작한다. 그래서 머리카락색, 눈동자색, 피부색을 가지고 진단을 합니다. 여러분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눈동자 색과 피부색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저를 보시면 머리카락은 염색을 했기 때문에 사실은 잘 진단이 어려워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피부색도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 거예요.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그 생각할 거예요. 난 얼굴이 노래, 난 얼굴이 까매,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실 텐데 사람마다 본인의 피부색이 다 다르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은 내 피부가 노랗다고 생각하고요. 어떤 사람은 내 피부가 빨갛다고 생각하고요. 이렇다고요. 근데 그게 기준이 나예요. 그래서 어려워. 근데 눈동자는 쉽습니다. 눈동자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여러분의 눈동자의 흰자와 검정자 사이에 얇은 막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 눈동자 색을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태어난 눈동자 색이 다르다를 아시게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가지고 진단을 하는데요. 한번 옆에 계신 분들 눈동자 한번 보세요. 흰자하고 검정자 사이에 얇은 막이 하나 있어요. 저는 파랑색이거든요. 아마 옆에 계신 분들 보일 거예요. 흔들리는 버스 아니실까요? 네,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밝은 곳에 가서 보시면 정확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 야외에 계시다면 야외에서 보시면 더 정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햇빛이 있는 곳에서 보면 정말 정확하게 보여요. 흰자와 검정자 사이에 다양한 눈동자 테두리 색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있는 이 모든 색이요. 눈동자 테두리에 표현돼요. 저는 좀 진한 파랑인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흐리고 연한 파랑이 나올 수 있고요. 어떤 분은 빨강색이 나올 수 있고요. 보라색이 나올 수 있고요. 연한 보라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게 내가 가지고 태어난 색이에요. 눈동자 색. 그래서 이 눈동자 색은 여러분에게 활용할 수 있는 가장 쉽게 내가 찾을 수 있는 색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러면 그거 어떻게 써요? 이렇게 질문하시거든요. 그래서 그 색을 어떻게 쓰냐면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아이섀도우 컬러에 사용하시면 NG가 안 나요. 생각보다 잘 어울리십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그 색을 모자를 쓰신다든지 티셔츠 컬러를 입으신다든지 하시면 아주 완전 와 너무 잘 어울린다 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가지고 태어난 색이기 때문에 오, 잘 어울린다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진짜 내 색은 어떻게 찾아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제가 맨날 쫓아다니면서 이 색도 대보고 저 색도 대보고 이건 어울려요, 이건 달라요 라고 이야기해드리면 좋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컬러만 해도 컬러 수가 엄청 많아요. 이 컬러를 전부 다 대볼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coughs> 제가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색을 구분해서 여러분에게 진단하는 방식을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이 네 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봄과 여름과 가을과 겨울, 이 사계절에 볼 수 있는 컬러로 구분해서 여러분에게 안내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웜 톤, 다시 말하면 봄 컬러와 가을 컬러는 노란색이 많이 섞여 있어서 따뜻한 느낌이 있더라. 여름과 겨울 컬러는 파랑색이 좀 많이 섞여 있는 컬러들이라서 좀 차가운 느낌이 있더라. 그래서 쿨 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 이렇게 따뜻한 느낌이 어울리는 사람인지 차가운 느낌이 어울리는 사람인지를 평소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천을 대보면 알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흔히 알 수 있는 게 옷으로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세상에 정말 다양한 컬러의 옷들이 있거든요. 그 컬러들을 나에게 대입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단해 보는 거죠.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에 따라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성향이 나오고 내가 타고난 성향이 나오고 좋아하는 이미지가 나오고 좋아하는 타고난 이미지가 나오더라 라고 설명드렸거든요. 그러면 제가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로 진단받은 것에 따라서 나는 이런 성격으로 보일 수 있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질문해 드렸을 때 나는 어떤 색, 어떤 계절의 색을 좋아하지? 라고 질문 드렸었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겨울의 컬러를 좋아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 나는 평소에 철저하고 극적인 이미지를 좋아하고 수줍음이 많으면서 혼자 평화를 선호하는 사람들을 좀 좋아하는구나. 그리고 위기 상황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들을 좀 선호하는구나. 유능한 리더의 이미지를 좋아하는구나를 아시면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진단받으면 이런 이미지로 보입니다. 저는 퍼스널 컬러 겨울이라서요. 굉장히 사람들이 일 잘하는 사람으로 봐요. 그리고 굉장히 유능한 리더로 보고요. 저 사람한테 일 맡기면 아주 철저하게 잘할 거야 라고 생각하죠. 근데 생각보다 제가 실수를 많이 해요. 그래서 어디 강의장 가면 꼭 USB 놓고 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뭘 잘 흘려요. 그리고 대장을 하기엔 사람을 품거나 사람을 성장시키거나 지지해주거나 응원해주는 힘이 좀 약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제가 그런 사람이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사람들은 저를 그렇게 안 보고 이 겨울 이미지에 있는 철저하고 극적인 이미지의 사람으로 보더라는 거예요. 또한 저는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가을이라는 이미지를 너무 좋아해요. 겨울이라는 이미지의 컬러를 가지고 태어나서 이 겨울에 있는 모든 색이 저한테 잘 어울리는데 이상하게 저는 가을색이 좋아요. 가을이란 계절도 좋거든요. 그래서 왜 단풍이 지면 지는 그 노란 그 묵직한 느낌이 있는 은행잎에 있는 노란색을 좋아하고요. 단풍잎에 있는 그런 붉은 갈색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생각해봤더니 저는 굉장히 좀 소박하고 사랑스럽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걸 좋아하고 감정을 되게 잘 드러내는 사람들을 좋아하더라고요. 이것처럼 컬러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이 어떤 성향으로 보이는지 어떤 성향의 사람을 좋아하는지도 알 수 있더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봄과 여름과 가을의 이 컬러, 가을, 겨울의 이 컬러들은 헤어, 남자들은 헤어와 패션에 영향을 많이 주고요. 여자들은 헤어와 메이크업과 패션에 영향을 많이 주더라. 그래서 여러분들 전부 다 진단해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해봤더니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어울리는 헤어, 메이크업, 패션 그리고 대표하는 연예인들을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안내를 쭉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세요. 내가 어떤 헤어가 어울리고 이런 헤어를 했을 때는 어떤 패션을 해야 되고 어떤 메이크업을 해야 되나. 그래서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잠시 쉬었다가 다음 타임에 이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